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호흡을 연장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예배합니다. 성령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로 충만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화려하지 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이름으로 이 땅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주님을 바라보고 나갈 때에 오늘도 수많은 문제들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응답이 되고 해결이 되는 놀라운 은혜의 시간, 또 놀라운 은혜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상 7장 11절로 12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7장 11절로 12절 말씀. 자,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벳갈 아래에 이르기까지 쳤더라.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아멘. 이번 한 주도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하셨으리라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주일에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귀한 우리에게 승리의 방식을 말씀해 주셨어요. 다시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따라가는 믿음의 방식, 에벤에셀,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는 이스라엘 백성의 그 고백이 오늘 우리들의 삶의 고백이 되고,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는 에벤에셀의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 고백을 이제 우리가 넘어서서 앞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에 예비해 주시고 준비하여 주시고 인도해 주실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경험하며 믿음으로 우리가 이 땅을 걸어가자, 달려가자, 승리하자라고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사무엘상 4장을 보면 이 에벤에셀이라는 지역이 첫 번째로 나옵니다. 그리고 사무엘상 7장에 보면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똑같은 에벤에셀이라는 지역이 나옵니다. 분명히 이름은 같지만 서로 다른 거리에 있고 다른 지형과 다른 위치도 또 다른 곳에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름은 같은 곳, 이 에벤에셀입니다. 사무엘상 4장 1절 먼저 말씀 보시면 1절로 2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자, 시작. 이스라엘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려고 에벤에셀 곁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들은 아벡에 진쳤더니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대하여 전열을 벌이니라. 그 둘이 싸우다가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패하여 그들에게 전쟁에서 죽임을 당한 군사가 4,000명 가량이라. 아멘. 사무엘상 4장 1절로 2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봤는데, 이스라엘 백성은 이스라엘의 에벤에셀에 진을 쳤고 블레셋 사람들은 아벡이라는 곳에 진을 쳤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에벤에셀과 아벡 그 사이에는 정말 밀접하게 가까운 지역이었던 거예요. 이 첫 번째 전쟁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패배했던 장소로 오늘 에벤에셀이라고 나옵니다.
그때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용했던 방법은 아주 인간적인 방법이었습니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그런 방식이에요. 모든 것을 갖춘 블레셋 사람의 그 식대로 싸운 전쟁이었습니다. 전쟁의 결과는 이스라엘 백성 4,000명 가량이 죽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럴 게 아니라 실로에 있는 그 성소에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지고 우리 전쟁터에 나가자, 이렇게 말합니다. 철저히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방법이 아니라 자신의 유익과 만족을 위해 이용된 하나님의 언약궤였습니다. 그 결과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은 전쟁터에서 다 죽습니다. 또 그 소식을 듣고 엘리 제사장은 뒤로 넘어져서 목이 부러져 죽고, 마침 며느리가 아기를 낳는데 자식의 이름을 이가봇이라고 짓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를 떠났다. 하나님의 은혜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갔다. 이 저주받은 아이의 이름이 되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았고 이방신을 믿었고 우상을 믿었어요. 또 풍요와 경제적인 어떤 이런 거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들이 경험했던 것은 성공이 아니라 인생의 실패를 경험했어요. 이가봇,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자리를 경험했던 그 좌절과 불신앙이 있었던 자리가 바로 에벤에셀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7장에 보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이 달라졌습니까? 미스바에서 서로 연합하여 모인 이곳에 블레셋이 또 똑같이 쳐들어옵니다. 20년 전에 겪었던 이 전쟁의 트라우마를 겪은 이 이스라엘이 다시 전쟁의 위협을 겪게 되었을 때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을 믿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기 시작했습니다. 전쟁의 결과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크게 이겼습니다. 그냥 이긴 것이 아니라 정말 넉넉할 정도로 이겼다고 성경은 나와 있어요. 성경에 보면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까지 벳갈 아래에 이르기까지 쳤다고 했습니다. 그들이 가진 것은 블레셋이 가지고 있는 어떤 철제 무기나 칼과 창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농기구나 마땅히 없어서 지팡이가 전부였어요. 그 공격력도 약한 그 무기도 아닌 것이 그곳으로 이 블레셋 사람들 수많은 그 철제 무기를 가지고 있는 그 군대를 이겼다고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실은 있을 수 없는 일이고 불가능한 일이었죠. 그런데 하나님은 이기게 하셨습니다.
오늘 사무엘상 7장 11절로 12절 말씀 우리 한번 다시 한번 봉독합니다. 시작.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벳갈 아래에 이르기까지 쳤더라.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아멘. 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싸워서 이겼는데 그냥 적당히 이긴 것이 아니라 벳갈 아래까지 따라가며 쳤다는 거예요. 이 전쟁은 그래서 정말 큰 전쟁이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신들의 인간적인 방법을 다 내려놓고 주님보다 더 좋았던 것들 다 내려놓고 풍요와 욕망을 따라갔던 나의 우상들을 다 내려놓고 우상을 완전히 다 버렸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우선으로 바라보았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게 됐습니다. 하나님을 이용하면서 하나님을 어떻게 사용하지 않았고 철저하게 다시 하나님 앞에 나왔고 하나님 앞에 무릎으로 나갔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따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셨던 전쟁의 방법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칼과 창으로 세상의 방법으로 이 세상과 싸우는 것이 먼저가 아니라, 그것이 첫 번째 우선순위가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이 주신 방법대로, 믿음의 방법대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것을 이해하기까지 무려 20년이나 더 걸린 시간이었습니다. 세상의 방법을 다 내려놓고 인간의 방식이 아니라 인간의 풍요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나아가면 반드시 승리를 허락하신다는 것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깨달았습니다. 약할 것 같고 불가능해 보이는 싸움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고 나아갈 때 하나님을 따라가니까 반드시 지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승리를 허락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때의 우리의 삶의 자리 에벤에셀에서 여기까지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이 에벤에셀 여기까지 하나님이 도우셨다 했던 그 고백이 오늘 우리들의 고백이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한번 적용해 봅시다. 우리도 에벤에셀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느 곳에 에벤에셀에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전쟁터 그 옆에 진을 치고 있고 인간적인 방법과 세상의 그 방법으로 세상의 블레셋 군대와 그렇게 맞서서 싸우고 있는 여러분 우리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세상의 방식으로 싸우려고 하니까 그 결과 어떻습니까? 늘 지고 넘어지게 됩니다. 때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그래서 겪게 되는 아픔과 상처, 또 손해보고 말할 수 없는 그런 억울한 일들, 그것이 우리들에게 고난으로 이렇게 다가올 때 참을 수 없는 고통과 시험을 우리가 마주하게 될 때 우리도 넘어졌을 때가 있습니다. 무너지고 너무 낙심해서 실망하여 내 삶 가운데에 존재 이유를 찾지 못했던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고백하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만, 우리가 천국이 어딘지 알지만 하나님은 어디 계시냐고. 하나님은 어디에 계시고 나의 기도에도 나의 부르짖음에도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으시니 하나님 당신께 실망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낙심하며 하나님께 하소연할 때가 있어요. 그리고 주저앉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낙심하지 말고 이 시간 다시 주님의 이름으로 일어나길 바랍니다. 주저앉아서 낙심하지 말고 이 시간 다시 예수님의 이름을 붙들고 다시 일어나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습니다. 우리를 자유케 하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슬픔과 우리의 모든 고난 주님이 다 짊어지시고 우리의 짐을 가볍게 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문제들을 또 우리의 수많은 위기들을 주님이 피 흘리심으로 다 해결해 주시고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로 살도록 주님이 은혜로 내려주셨습니다. 단번에 한 번에 영원히 우리를 온전케 하셨다는 거예요. 오늘도 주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을 믿고 따라가면 하나님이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길로 오늘도 우리를 인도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우리들의 인생이 더욱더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게 되는 놀라운 은혜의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는 인생, 주님이 인도하셔서 어디로 우리를 인도할지 모르지만 주님을 따라가서 가보니까 푸른 초장 맑은 물가로 주님의 손을 붙들고 우리가 그렇게 나가는 거예요. 어디까지요? 하나님 계신 영원한 나라까지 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가 버린 이가봇의 에벤에셀의 그 자리에 있지 말고, 세상에 파묻혔던 전쟁에 있었던 그 순간에 에벤에셀에 있지 말고 영원한 승리를 허락하시는 에벤에셀의 자리로 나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이 있는 여기까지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고백할 수 있는 에벤에셀의 자리로 나오시길 바랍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이 여러분의 삶의 자리를 이끄시는 능력의 에벤에셀 자리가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인생의 고난과 슬픔은 지금은 잠시지만 우리의 삶에 다하는 그 시간이 찾아옵니다. 우리는 영원한 생명이 있는 곳으로 우리는 달려가고 있어요. 근데 세상 사람들은 몰라요. 아마 세상의 그 전쟁터 옆에 있는 잘못된 에벤에셀의 그 지형에 있는 사람들은 아무리 달려가도 달려가도 영원한 생명의 그 길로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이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고백할 수 있는 에벤에셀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길로 주님을 따라가니까 그 길은 영원한 생명이 있는 곳이었어요. 우리는 천국으로 갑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로 올라갑니다. 그 자리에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함께 고백할 수 있는 천국의 소망이 있는 에벤에셀의 능력이 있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간 이가봇의 자리, 세상의 자리, 세상이 원하는 자리, 세상의 그 전쟁터의 자리, 세상의 방식대로 싸워야 되는 이 잘못된 에벤에셀의 이가봇의 자리에 있지 않고 영원한 생명이 있고 은혜가 있고 복음이 있고 놀라운 능력이 있는 영원한 승리가 있는 에벤에셀의 자리에 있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믿음의 방법으로, 예수의 방법으로 우리의 일상에서 날마다 승리하는 우리의 거룩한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신 예수님의 한량없는 은혜와 성령님의 도우심과 함께 하심이 영원한 생명을 바라보며 이 땅의 영원한 승리, 에벤에셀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며 결단한 당신의 사랑하는 모든 백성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